기도드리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이 불추한 자식이 아버지 기도드립니다. 아버지, 아버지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, 하나님의 크신 아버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붙들어 주시고 성령님 우리 모인 식구들 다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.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채우는 말씀으로 채우게 해주시옵소서. 주님 주신 선물이야 하나님이여 주신 그 모든 말로 우리에게 놓고 내려놓고 우리는 그 입, 입을 인정해주고 은혜에 하나님의 주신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마음이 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주 처음 시간 하나님이여 하나님 오지 못한 식구도 함께 하시고 교회 모인 식구들 다 은혜 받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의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입혀주시고 하나님 귀한 우리 목자님 하나님 은혜로 부어주시고 말씀의 큰 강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시작하는 하나님 모든 우리 시간이 오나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을 정말 비워서 채, 말씀으로 채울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심령마다 하나님의 은혜 받고 생활이 달라지게 해주시고 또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큰 은혜로서 하나님의 늘 우리의 충만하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. 또 아픈 식구들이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여 함께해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 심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고통 중에서 헤매는 분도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아픈 그 자리에 하나님의 치유는 손으로 안찬해 주셔서 고쳐주시고 하나님 다 심령마다 성령으로서 채워주시고 역사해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랐고 주님 원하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이여 예배드리는 시간이오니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로 부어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랐고 원하고 모든 말씀 주님의 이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